얘를 갖고 시험에 자주 언급을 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 이온 결합력을 통해서 우리가 바로 반응성의 대소 비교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소 비교. 자, 일단 이온 결합력이라는 건 뭐냐면 쿨롱의 법칙도 똑같이 적용되고 만유인력하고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데 여기 어떤 전하가 있어요. 플러스 전하가 있고 여기에 어떤 또 마이너스 전하가 있다고 치자. 그러면 여기 핵부터 여기 핵까지 무엇이 있어? 거리가 있을 수 있겠지. 근데 만약에 이쪽도 플러스고 이쪽도 플러스면 어떻게 해요? 라고 하면 여기서는 인력이라고 하는 힘의 세기가 되는 거고 같은 전하니까 척력이라고 하는 힘의 세기가 되어지겠죠? 오케이. 그럼 여기서 R, 여기서부터 거리 있으면 여기서 R분의 두 전하량의 곱에 비례합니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말이 어려워. 쉽게 갈게. 여기서 Na 플러스가 있고 Cl 마이너스가 있어. 얘는 Na 플러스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OE 마이너스가 있어. 두 개가 있어. 그러면 얘 어떻게 계산하냐면 지금 잘 봐. 얘도 얘 같은 주기에 있지. 얘랑 얘랑 같은 주기야, 다른 주기야? 얘는 3주기고 얘는 2주기잖아. 오케이. 잘 봐. 그런데 2주기야. 그럼 껍질을 생각해보자. 껍질. 껍질은 얘는 똑같으니까 신경, 얘는 껍질 3개고 얘는 껍질 2개인 거지. 그럼 누가 거리가 가까운 거야? 얘죠. 맞습니까? 아, 요거 좀 다시 할게. 그러면 조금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나트륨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황 2-가 있다고 치자. 그러면 얘도 3주기 원소인 거 아니야? 3주기? 3주기 둘 다 똑같아. 근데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 2 마이너스지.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느냐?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1, 에다 거리는 3. 단순하게 플러스 곱하기 2 마이너스 3. 그럼 누가 센 거야? 얘가 어때? 결합력에 따라서 붙들고 있는 힘이 얘가 더 세겠죠? 그럼 누가 잘 반응한다? 누가 잘 변한다? 얘가 훨씬 더 잘 변해요. 라고 하면 되는 거라고요. 오케이. 어려운 이야기는 아닌 것 같은데 그 다음 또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나트륨이 있는데 Cl- 가 있고 나트륨이 있는데 여기서 클로린이 있다고 치자. 그러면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는 똑같죠? 그런데 주기를 보자. 껍질을 볼게요. 껍질을 보면 얘는 3주기, 얘는 2주기잖아. 그럼 누가 더 가까워? 얘가 더 가깝죠? 그러니까 이온 결합력이 세지. 세니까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거리가 커. 멀어요. 분모값이 커. 그러니까 결합력이 약하니까 잘 변해요. 대소 비교까지 확인할 수 있겠네. 어떤 거 한 번만 들으면 별건 정말 아니야. 한 번만 들으시면 돼요. 근데 아까처럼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Na 플러스에 Cl 마이너스, 그다음에 Na 플러스에 여기 OE 마이너스. 그럼 얘는 껍질이 3개, 아니 이거 하면 안 되는, 바뀌어야 되는구나. 여기가 황이 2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로린이라고 치자. 그러면 여기서 얘는 껍질이 3개고 껍질이 2개잖니? 그럼 여기서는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에다가 2고 얘는 껍질 3개니까 에다가 요건 냅두고 똑같으니까 변화율이 없으니까 플러스에 2 마이너스지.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할 거야? 라고 할 때는 값을 알려줘요. 얼마다라고. 그럼 거기다 대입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숫자를 안 알려줘도 되는 거야. 껍질이면 껍질이고 얘는 전하량이면 전하량 해결이 되니까. 어떤 건지 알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이온 결합력은 어떨 때 써먹는다? 누가 잘 변하고 덜 변하는지 반응성 비교에 이용할 수 있는 건데 생각보다 시험지상에서 활용되고 있어서 밑에 걸 보게 되면 이온 간 거리 녹는 점 이렇게 숫자가 써져 있죠. 나중에 이렇게 나오면 그 숫자를 끼워 맞춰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되어진다라는 거.